새해 2023년 첫날을 맞아 시카고 한인 동포들은 새벽 6시부터 포스터길과 미시간 호수가 만나는 공원에 모여 각자의 새해 소원을 빌었고 더 나아가 한인 동포 사회의 발전을 기원했습니다. 팬데믹으로 인해 한동안 서로 만나지 못한 사람들은 오랜만에 인사를 나누고 호숫가 동쪽을 주시하며 일출을 기다렸습니다. 이날 시카고 한인회 최은주 회장을 비롯한 임원진들이 해돋이 행사에 참가해 한인들과 인사를 나누며 친교의 시간을 가졌습니다. 해돋이 행사에 참가한 50에서 60명의 한인들은 계묘년 올해가 경기 침체 등 여러 가지로 어려움이 예상되는 가운데 한인사회가 더욱 단합하는 모습을 보이고 향후 한인들의 정치적 위상도 격상되는 해가 되기를 기원한다고 이구동성으로 말했습니다. 이를 모인 한인들은 헤어지기 전 미시간 호수를 배경으로 단체 사진을 찍으며 2023년을 위한 화이팅을 외치기도 했습니다. 새해 첫날을 맞아 한인 동포들이 오전 11시 시카고 노스길과 미시간 호수가 만나는 호숫가에서 물에 뛰어드는 폴라베어 행사를 가졌습니다. 비록 날씨는 흐리고 기온은 30도대에 머물렀지만 물의 온도는 만만치 않았습니다. 노스비치의 모래사장에서 간단히 몸을 푼 한인사회 달리기 클럽 김상환 회장 및 타 단체 소속 회원들을 비롯해 제35대 시카고 한인회 최은주 회장과 허지연 부회장 등이 서서히 몸을 적시며 미시간 호수로 뛰어들었습니다. 총 7명 중 한인 여성은 2명이었습니다. 런투게더 마라톤 클럽 소속 주영원 씨는 부부가 함께 호수에 뛰어들어 기염을 토하기도 했습니다. 최은주 한인 회장은 한인 회장으로서 동포들과 함께 동고동락한다는 의미에서 폴라베어 참가자들의 권유를 뿌리칠 수 없었다며 겨울철에 찬 호수에 맨몸으로 뛰어드는 정신력으로 한인사회의 재건을 위해 최선의 노력을 경주하겠다고 다짐했습니다. 폴라베어 이벤트를 끝낸 한인 동포와 응원단은 한인타운 식당에 모여 뒤풀이를 하며 신명나는 새해를 기원했습니다. NFL 미국 프로풋볼 경기 도중 선수가 쓰러졌습니다. 2일 오하이오주 신시내티의 페이코 스타디움에서 열린 신시내티 벵골스와 버팔로 빌스의 2022-2023 시즌 NFL 17주차 경기에서였습니다. 신시내티가 7대3으로 앞선 퍼스트 쿼터 버팔로의 세이프티 다마르 햄린이 신시내티 티 히긴스에게 태클 시도 후 일어나는 과정에서 쓰러졌습니다. 의료진이 달려나와 의식을 잃은 햄린의 머리를 보호했고 곧바로 심폐소생술을 시행했습니다. 동료들도 햄린이 쓰러진 상황에서 고개를 들지 못했고 서로의 어깨를 다독였습니다. 하지만 충격적인 상황에서도 심폐소생술을 받고 있는 햄린의 주위를 둘러싸고 관중들의 시선에서 분리시켰습니다.
심폐소생술을 받던 햄린은 쓰러진 지 16분 만에 구급차에 올라 5마일 떨어진 신시내티 대학병원으로 이동했습니다. 이송 중에도 계속 산소를 공급받았습니다. NFL 측은 즉각적인 치료를 받았고 지역 병원으로 이송됐다며 현재 위중한 상태라고 설명했습니다. 햄린이 구급차를 타고 경기장을 빠져나간 뒤에도 신시내티 선수들은 무릎을 꿇은 상태로 햄린을 위해 기도했습니다. 이후 벤치로 물러났다가 경기 재개를 위해 그라운드로 돌아왔습니다. 이번에는 버팔로에서 동료애를 발휘했습니다. 버팔로의 잭 테일러 감독은 신시내티의 션 맥더멋 감독을 만난 뒤 함께 경기 관계자들에게 향했습니다. 그리고 경기는 완전 중단됐습니다. NFL은 경기의 중단과 연기를 공식 발표했습니다. NFL 선수 노조는 우리와 지역사회의 모든 사람들이 햄린을 위해 기도하고 있다. 신시내티, 버팔로의 선수들 그리고 NFL과 연락했다며 지금 중요한 것은 햄린의 건강이라고 강조했습니다. 햄린은 2021년 NFL 드래프트 6라운드 그리고 전체 212순위로 버팔로의 지명을 받은 바 있습니다. 윈티비 채널 24.5와 MCTV 채널 24.6 방송은 안테나를 이용한 공중파 방송을 통해 시청할 수 있습니다. 전 세계 대부분의 나라가 방역 규제를 푼 가운데 중국 코로나19 유입 차단에 안간힘을 쓰고 있지만 미국에서 전파력이 더 강한 오미크론 하위 변이가 퍼지면서 1월 중순께 다시 코로나 대유행이 우려된다는 경고가 나왔습니다. 미국 질병통제예방센터는 오미크론의 최신 하위 변이 중 하나인 XBB 1.5가 미국 내 전체 신규 감염 사례의 41%를 차지하는 것으로 나타났다고 밝혔습니다. 미 존스 홉킨스 대학의 앤드류 페커스 박사는 이번 XBB 1.5는 다른 변이에 비해 스파이크, 즉 돌기 단백질의 돌연 변이가 많아 면역 회피력이 특히 더 높다고 설명했습니다. 바이러스는 스파이크 단백질을 이용해 세포에 침투해 감염을 일으킵니다. 백신은 스파이크 단백질의 특색에 맞춰 개발되기 때문에 스파이크 단백질이 많이 변할수록 기존 백신으로 예방이 어렵습니다. 이에 의료계는 올해에도 각국이 감염자 확산에 시달릴 수 있다는 경고를 잇따라 내놓고 있습니다. 즉 XBB와 같은 변이의 확산은 코로나19 백신의 효과를 낮추고 감염자와 재감염자 급증을 부를 수 있다는 우려가 나오고 있습니다. 북미산 전기차에만 세액 공제 혜택을 주기로 한 인플레이션 감축법 IRA가 조 바이든 대통령의 실수 중 하나라는 지적입니다. IRA는 실제 인플레이션을 줄이는 효과는 전혀 없는 정책이라는 혹평을 받고 있습니다. 최근 워싱턴 포스트 칼럼에서는 IRA와 대규모 학자금 대출 탕감, 코로나19 백신 미접종자의 군 방출 등을 그의 실책으로 꼽았습니다.
특히 칼럼은 인플레이션 감축법 IRA에 대해 이 대규모 기후 관련 지출 법안이 물가 상승에 미치는 영향이 통계적으로 제로와 구분할 수 없을 것이라고 평가했습니다. 또 워싱턴 포스트는 이번 감축법이 지구 온도 상승을 0.0009도 감소시킬 것이라며 천문학적 예산을 쏟아부어도 실제 지구 평균 기온을 낮추는 효과는 기대하기 어려울 것이라고 꼬집었습니다. 미국은 제3차 세계대전 발생 우려로 우크라이나에 대한 미사일 등 늑장 지원을 합리화했지만 젤렌스키 우크라이나 대통령의 깜짝 미국 방문으로 대대적인 군사적 지원을 다시 표명한 것 등도 조 바이든 대통령의 여러 실수 중 하나라는 지적입니다. 현금 보석제도 완전 폐지가 1일부터 발효된 가운데 일부 카운티는 위헌 판정을 내려 귀추가 주목됩니다. 캔커키 카운티 순회법원의 토마스 커닝턴 판사는 현금 보석제 폐지 및 재판 전 피고인 석방 조항이 주 헌법에 위배된다는 판결을 내렸습니다. 그는 일리노이주 의회가 주 헌법 개정 없이 현금 보석제를 폐지한 것은 삼권 분립 원칙의 위반이라고 적시했습니다. 그는 앞서 주 대법원은 형사소송 절차를 질서 있게 진행하기 위해 보석을 거부하거나 취소할 권한은 판사들에게 있다는 판례를 남긴 바 있다고 말했습니다. 중범죄자들을 보석금 책정 없이 수감할 수 있게 한 헌법에도 모순된다고 지적했습니다. 일리노이주 산하 60여 개의 카운티는 이처럼 현금 보석제 완전 폐지를 위헌이라고 거부하는 추세입니다. 그들은 피해자와 그 가족을 보호하기 위한 법원의 재량권이 사라진다며 일리노이주 헌법은 피해자 안전보장, 피고인의 석방 조건 준수 및 법정 출두 보장을 위해 보석금 제도를 활용하도록 하고 있다고 덧붙였습니다. 2023년 시카고 지역 첫 아기는 1일 새벽 12시 10분 프랜시스칸 헬스다이어 병원에서 태어난 여아입니다. 아기의 엄마 미셸은 복잡한 감정이 교차한다. 처음에 너무 행복했고 아기의 얼굴을 보면서 약간 울먹거렸다고 말했습니다. 알로아 비아스라는 아기는 그로부터 20여 분 후에 태어난 여아입니다. 부모인 로파인 아쉬시 비아스는 애드버킷 헬스케어 굿 사마리탄 병원에 밤 11시에 도착해 새해 1일 12시 37분 딸아이를 낳았다고 설명했습니다. 이들 부모들은 2022년의 마지막 날에 새해를 맞이하는 카운트다운을 하려고 했지만 통증이 왔고 모든 것을 포기하고 네이퍼빌 인근 병원으로 달려갔다며 새 아기의 탄생을 가족들과 함께 기뻐했습니다. 한편 이 두 아이와는 달리 쌍둥이를 낳은 케이스도 있어 화제입니다. 시카고의 한 커플은 병원에서 쌍둥이를 낳았는데 쌍둥이 중 첫 아기는 2023년이 오기 5분 전에 태어났습니다. 그 후 계속된 진통으로 두 번째 아기가 태어났는데 12시가 지난 후여서 병원 측은 두 아기는 출생일에 있어 2022년생과 2023년생으로 햇수로 치면 1년 차가 나게 된다고 밝혔습니다. 부모들은 몇십 분 차이지만 태어난 해가 바뀌게 되니 혼란스럽기도 하다며 함박 웃음을 지어 보였습니다.
시카고 한인 동포 일간지 한국일보는 전자신문으로도 배포됩니다. 시카고 한국일보 무료신문은 가까운 한인식당이나 마켓에서 볼 수 있습니다. 뉴스24에서는 여러분의 제보를 기다립니다. 제보 전화 847-290-8282번입니다.